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우리 인간들이 이 지구에 태어나서 살, 살다가 죽고 다 이제 그렇게 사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? 왜 우리가 이 지구상에 태어나서 살다가 죽어서 뭐 천국을 가고 뭐 이렇게 되는 것일까요? 그게 그, 그러니까 이제 그 모든 사람의 그 뭔가 사는 이유죠. 우리는 사는 이유를 알죠. 그죠? 태어나서 쭉 살다가 우린 처음엔 모릅니다. 우리가 무슨 존재인지, 왜 태어나서 사는지 모르고 쭉 살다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죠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, 알게 되고 믿게 될, 되는 거죠. 그래서 믿음의 그 어떤 그런 그 행함, 믿음의 행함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제 충성하기도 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, 또 뭐 예배하는 일, 뭐 모든 그런 걸 하, 하면서 이제 때가 되면은 이제 죽어서 이제 하늘나라 갑니다. 천국 가는데 결국 목적은 뭐냐? 이 땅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죽어서 천국 가는 거. 이게 가장 큰 이유고 목적입니다. 이 신학을 이상하게 공부하거나 이렇게 그 한 사람들은 그 우리 기독교의 본질인 그 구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중요하게, 중요하게 생각은 하긴 하겠죠. 그런데 그 그렇게 그 별로 그렇게 그 주장을 하지 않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그 뭔가 다른 어떤 그런 그 이유가 있는지. 그러나 여러분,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 죄인이었던 우리가 원죄 자범죄, 뭐 정말 그 죄, 죄밖에 없는 우리 인간들이죠. 근데 이렇게 살다가 뭐 때가 돼서 죽으면 지옥 가는 존재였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주셔서 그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대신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우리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또 뭐 죽어서 끝나신 게 아니죠. 부활하심으로 이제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그 하나님이신 것을 그 증명을 하셨죠.
그 부활로서 다 증명이 되시, 되고 확증, 확증이 된 것입니다. 확증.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확증해 주셨는데, 요걸 뭐 우리가 무슨 어떤 행위를 해야 그 뭐 이렇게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, 이 사실, 예수님의 그, 그 복음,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써 우리가 이제 구원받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우리가 행한 행위에 따라서 살아가면서 복을 받든지 아니면 죽어서 천국 가서 상 받는 거, 하나님께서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고 하셨죠. 그죠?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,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히브리서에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. 상을 약속하신 거죠. 그러니까 그 많은 순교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인간으로서는 하기 힘든 어떤 그런 그 순교 이런 거를 상을 바라보고 뭐 한 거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올림픽 선수들이 그 국가대표, 한국의, 대한민국의 국가대표가 됐다는 그런 자부심 하나만으로 열심히 해서 금메달 따고 은메달, 뭐 그 명예만 있는 게 아니죠. 열심히 해서 메달을 따면 그 포상이 있습니다. 포상. 그거 바라고 한 거죠. 우리 그 구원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명예만 있는 게 아니에요. 포상이 있는 거예요. 포상. 근데 그 상이라는 것은 천국에 가서 주시는 상인데 영원한 거죠. 이 땅에서 받는 것은 뭐 우리가 죽으면 끝인데, 죽어서 천국 가서 받는 상급은 영원한 것입니다. 그 상을 위해서 달려간 뭐 모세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노라. 야, 그렇게 성경에 써 있잖아요. 뭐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이런 그 사도들은 죽어서 천국 가서 좋은 상을 많이 받았겠죠. 영원한 상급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항간에 그런 사람이 있죠. 나는 상이고 뭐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만 족하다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.
상 받기 위해 노력하는 그거를 아주 값지게 보시는 거죠. 물론 구원은 예수 믿으면 구원은 받죠. 받지만 그 게으른 신자가 되는 수가 있어요. 잘못하면 쉽게 말해 빠따 맞을 수 있어요. 빠따. 천국 가서 빠따 맞습니다. 너 구원해 줬더니 말이야. 응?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올라왔냐? 그 빠따 맞는 수가 있어요. <laughs> 믿음 좋은 사람들이 그 고난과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핍박과 그 모진 고난 속에서도 그 선교도 하고, 그죠? 목회하고 이런 분들이 다 그 상도 바라보고, 상, 물론 상뿐만이 아니죠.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과 어떤 그런 것들 더하기 상, 이제 이렇게 그 볼 수 있는데, 그 중요한 것입니다. 상을 향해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.